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
남 여기 여기 붙어라.
소피한국에 붙어 붙어. 안녕하세요, 소피한국의 소피입니다. 오늘은 2탄이에요. 그때 갑자기 이 영동성이 너무 빨리 끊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일단 <laughs> 얘가 지금 끈을 묶으려 하는데 갑자기 빡 끊어진 거야.
안 묶어져요? 나라입니다.
<laughs> 이제 말하세요.
네. <laughs> 이제 말해요. 머리카락 귀신!
아이고, 안 징그러워요.
알았어요.
끈을 묶어볼게요. 일단 한 명 더. 야, 너도 와야지.
좀 와라, 한 명이.
한 명 가. 가. 그렇지. 가란 말이야.
막으세요.
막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.
끊어! 끈을 다시 찾으러 간다.
여기 끈. 끈. 아이고. 어? 야, 너 끈 묶어야지. 일단 너부터 묶자. 너도 묶자. 아이고, 늘어졌다. 안 되겠어. 보물상자에 이거 보관하고. 아, 안 되겠어. 힘들어 죽겠다. 일단 여기에 지금 더 넣어놔야겠다. 아유, 힘들어. 아이고, 고양이 키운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.
<laughs> 얘, 근데 싸우면 둘이는 어쩔 겁니까?
쟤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. 저 주황색 고양이 보이시나요? 쟤들이 사랑한다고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여자 남자인가 보다.
여자 여자예요.
근데 무슨 사랑합니다, 사랑합니다.
사랑할 수 있죠.
No.
사랑하는 사람 다 있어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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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사랑합니다.
No, 사랑합니다.
조용해.
네.
야, 넌 왜 넘어가?
I love you.
뭐하냐?
<laughs> 하트를 해봤어요. I love you. I love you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
사랑합니다.
뭐예요?
아이고, 난 나라 살려라!
정말.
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.
네, 알았어요. 정신 차릴게요.
안녕. TV 보이시나요? 자, 여기 우리 집에도 고양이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까꿍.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양이씨. <laughs> 아, 귀엽죠? 엄청 귀여워요. 얘 이름은 밀크. 이제 2살이 되려고 해요. 우리는 이제 9살이 되고요.
9살, 아홉.